때는 방에 있잖아요. 호텔 방 이렇게 있으면 감독님이 항상 창가 쪽, 그러니까 보이는 그 주차장 있는 쪽을 쓰세요.
네. 네, 네.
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내려보세요. 누가 스윙하고 있나 안 하나.
진짜야.
아, 근데 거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성공한 사람이 이, 이종욱
음.
아,
코치님. 아,
종욱이.
진짜요?
세 시까지 스윙하고
일부러 보이는 앞에서 이렇게 스윙하신 거예요?
보이는 데서.
<laughs>
음.
아, 저는 그걸 몰랐어요.
안 들어가고.
그때 당시에 몰랐어.
아,
음.
몰랐는데 형들이 나가서 스윙을 하고 있어.
진짜요? 응.
근데 저는
아, 형들이 나가서 스윙한대요.
저는 약간 성격이 누구한테 보여주고 뭐 이러는 걸 싫어해요.
맞아.
저는 그래서 바닷가 앞에 가서 스윙을 하- 하는 스타일이었는데
아.
음.
지나고 나서 형들 보니까 형들은 다 거기 주차장 앞에서
주차장 앞에. <laughs>
음.
감독님 보이는 데서 스윙을 했다는 거예요.
음.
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제 들은 거예요.
큰일 날래네.
아, 그러니까 나는
아, 형들은 왜 얘기를 안 해줬대요?
안 해주지.
야, 감독님 여기 있어. 이걸 왜 안 해?
경쟁인데.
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게 되게 심했어요.
아, 진짜.
음.
그것도 시현 형이 종욱이 형을 그렇게 시킨 거예요.
음.